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좀 춥네요. 말씀에서 얻는 풍성한 잔치를 즐기라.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말씀을 믿자. 믿음으로 하늘 양식을 믿는 사람은 매일 성장하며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깨닫, 깨닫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보혈로 우리를 사신 분, 우리의 주인이신 분의 입술에서 순결한 교훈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귀중한 말씀은 굳건한 기초석입니다. 사람들이 찾아와 자신의 추측을 들이민다면 위대한 교사께서 한없이 값진 말씀을 남겨주셨고 자기 이름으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다고 그들에게 대답하라. 그가 너희에게 자기 모든 것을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우리 앞에 큰 잔치가 열렸습니다. 열렸다. 예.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모두 거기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에게 그분은 생명나무이십니다. 예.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인다고 주장하는 이들에게 나는 이렇게 질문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위로의 말을 건넬 때, 건넬 때는, 건넬 때 그대는 왜 위대한 교사의 말씀을 제쳐두고 사람들에게 자신의 편지를 보내는가? 네. 다음과 같이 크고 온전하고 위대한 약속을 받고도 왜 인간의 도움에 기대려 하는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예, 아멘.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고 하시지 않았는가? 그들은 죽을 수도 있지만 그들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은 영원하며 그들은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나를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자녀에게 주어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앞에 잔치가 베풀어졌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영적인 근육과 힘줄을 튼튼히 하도록 초청받았습니다. 아멘. 네, 발행원고 이십일 권 백삼십이 쪽부터 백삼십삼 쪽입니다. 네, 네, 오늘 아침 이 말씀은 하나님 예수님의 뼈와 살을 먹, 먹으라는 말씀이고 우리의 영적인 근육과 그 힘줄이 튼튼해야 된다는 말을, 예, 우리, 우리 몸도 그렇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 심지어는 내장, 심지어는 이 정신적인 그 마음에도 어, 힘줄과 같은 그런 근육, 그런 것이 있습니다. 매일 어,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으로 우리 다니엘이 어, 항상 기도했듯이 우리도 그러한 것이 필요하지만 이 바쁜, 바쁘지 않는데 바쁜 세상에 살고 있음을 저도 봅니다. 할머니로서 아이들과 어, 이렇게 생활하는 하루가 지나가고 다시 또 하루가 어, 닥쳐왔습니다. 그런데 또 너무 바빠요. <laughs> 아, 평, 평안하고 조용하고 그런데도 그냥 쉴 새 없이 바쁜 것을 보고 있습니다. 어, 기웃기웃 하는 거죠. 길 가다가도 신기한 게 있으면 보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 먹고 영적인 근육과 힘줄이 튼튼해져서 건강하기를. 그런데 이 몸이 예, 그런 연습을 하지 않고 그냥 어, 가만히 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몸이 아파요. 어, 나이도 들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말씀도 역시 영적인 근육, 힘줄 어, 튼튼할 수 있도록 아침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침마다 나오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그런 모본을 보여주셨고, 음, 밤새워 어쩔 때는 어, 인간들을 위해서, 오늘 저를 위해서도 또 여러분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계신 우리 예수님을 다시 생각해내고 어, 기도하도록 하나님은 아침에 초청하십니다. 이 공간과 이 시간들을 이렇게 창조하신 우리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아옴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이제 치유해 주시고 어, 근육과 예, 힘줄이 튼튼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또 아침에 예, 어, 말씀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라고 했죠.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어, 경주하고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바라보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어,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어, 하늘에서 하나님으로서 창조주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을 구속하시려고 다시 재창조하시려고 어, 이 땅에 오셔서 여인의 몸속에서 백, 열 달, 또 나사렛 동네에서 삼십 년, 예, 작은 세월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삼 년 동안, 삼 년 반 동안 어, 제자들을 교육시키고 복음을 주시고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다는 것을 어, 예언하셔서 그대로 오신 것처럼 그 장소에 베들레헴의 그 시간에 또 이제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은 어, 하나님만 아시는 그 시간에 오신다는 소식을 우리는 복음으로 받아들이고 이 오늘 하루 우리의 빛을, 복음의 빛을 비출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이 공간과 시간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우리의 의지력, 선택권을 하나님 앞에 내놓습니다. 우리의 이, 이 땅에 살고 있는 지도자들과 또 교회 지도자들, 우리 아이들의 선생님들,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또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또 주기도문을 주셔서 이 세상 힘든 여정 속에 벌떡 일어날 수 있는 오뚜기 같은 힘을 우리 성령님께서 어, 어, 주시니 감사함으로 이제 백지수표와 같은 주기도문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May God bless all of you. 예, 오늘 저도 이제 병원에 어, 아이들 집에 들렸다가 어, 체크하러 갑니다. 항상 좋은 결과로 어, 저희에게 또 음, 좋은 소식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어, 세계 선교를 위해서 방글라데시, 특별히 김원상, 김수경 선교사 부부, 모슬렘 선교를 위해 많은 일꾼이 어, 잘 양성되도록 예, 요청했습니다. 우리 예수님 선교로, 선교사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오늘 하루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마다에게 비춰줄 수 있는 선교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 아멘.